안녕하세요, 백선생입니다. 이번 작업은 후지미 포르쉐 911 GT3R입니다. R이에요. 네. RS 안 나오나요? <laughs> 자, 이번 작업도 뭐 내용물은 언박싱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. 네. <laughs> 이만큼 진행했어요. 뭐 이 부분은 뭐 굳이 이제 많이 안 보여드려도 다 뭐 될 것 같아서, 안쪽은 검정색으로 차폐해줬고요. 네. 겉에는 지금 회색 서페이서 올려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뭐 0.15 라이너로 패널 라인 파줄 거고요. 패널 라인을 파면 사포질을 해줘야죠. 이 패널 라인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확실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왜 이 2/4 모형 플라스틱 모형 모델 모형이 만들었을 때 이 무게감이라든지 이 가짜 같은 느낌이 나느냐 중에 하나가, 요인 중에 하나가 요런 라인, 요런 부분, 문짝과 문짝이 만나는 요런 라인 부분, 패널 라인이 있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도료가 채워지면서, 안쪽에 도료가 채워지면서 뭐 뭉툭해집니다. 뭐 심한 경우는 살짝 볼록 솟아오르기도 하죠. 그런 경우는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걸 최대한 방지하기 위함이에요. 예. 도료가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. 네. 도료 여기만 빼놓고 도료를 뿌리기는 힘들잖아요. 그렇죠? 라인을 빼고 도료를 뿌리기 힘드니까 라인을 파줘서 도료를 뿌리더라도 그 라인 안에 도료가 들어가고, 또 나중에 라인 먹선을 넣든 뭘 하든지 간에 또 라인이 선명해지고요. 어떤 경우는 뭐 많이 입히게 되면 라인이 없어지죠. 얇게 입히면 얇게 입힐수록 좋긴 합니다. 근데 뭐 무조건 얇다고, 뭐 당연히 얇으면 좋겠죠. 근데 한계가 있죠. 네, 한계가 있는 거고, 그리고 그런 그 퀄리티를 잡아내는 게, 네, 뭐 다들, 네, 모두의 몫이겠죠. 예, 모든 분들의 뭐 다 취향대로, 네, 방식대로 다 작업을 하시니까 그 부분은 그 부분대로, 네, 본인의 취향에 맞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뭐 제 취향이니까요. 자, 이제 사포질 해줄 거예요. 사포질은 뭐 항상, 네, 하는, 네, 800방 물사포입니다. 라인 파주고, 네, 항상 뭐 같은 순서죠. 같은 순서. 자, 작업을 해볼게요.
네, 사포질 끝났습니다. 물기 잘 말랐고요. 서페이서는 네, 가이노츠, 네, 블랙 서페이서 올려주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뭐, 네, 특별히 뭐 이상한 부분은 없었어요. 뭐 단지, 네, 뭐 저런 그 구멍이 다 막혀 있다는 거, 네, 저 메쉬류로 실제로는 다 뚫려 있어야 하는 부분들이 다 막혀 있는 거, 그건 뭐 뚫어주면 더 좋겠지만, 네, 그냥 갑니다. 저는. 네. 그런 류의 영상은 다음에 한번 또 기회를 잡아 볼게요. 서페가 말랐습니다. 도색은, 메인 도색은 그린색으로 해줄 거예요. 그린색. 네, 뭐 이런 그 색깔 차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RS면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해봅니다만, 뭐 계속 이렇게 타면서 자꾸 RS, RS, RS 그러고 있네요. 네, 하여튼 뭐 도색은 이겁니다. Finishers Brilliant Green. 조금 밝긴 한데요. 그래서 하도를 검정으로 올렸습니다. 서페를. 뭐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네.
네, 색깔이 뭐, 네, 괜찮습니다. 네. 그냥 뭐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괜찮다고 하는 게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, 네, 제가 원하는 색은, 네, 나온 것 같아서, 네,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. 네, 뭐 이 정도면 만족하는 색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건조하고 또 다음 작업 이어갈게요. 네, 본도료가 다 말랐고요. 데칼 붙였었어요. 데칼은 뭐 요거 본체는 요 포르쉐 엠블럼 하나랑 뒤쪽 후드에 뭐 GT3R 데칼만 있네요. 나머지 데칼들도 있는데 저는 그 데칼을 안 쓸 거라서. 네. 자, 이제 클리어 올릴 거고요. 클리어는 늘 사용하는 가이아노츠 EX3 올립니다. 네, EX03번. 이런 색깔 모형이 문제가 이 자칫 잘못하면 하고 나서 너무 장난감 같아 보이는 <laughs> 거에 문제거든요. 뭐 그거를 최대한 좀 이렇게 장난감 틱하게 안 보이는 게 뭐 얇게 칠하는 거하고, 물론 얇게 칠하는 게 중요하죠. 얇게 칠하는 게 중요하고, 예, 그 좀 두껍지 않고 두껍두껍한 프로포션이 아니라 조금 최대한 날렵하게 해주는 것. 다음에 그냥 제 나름대로는, 예, 그 컨트라스트를 확실하게 해주는 거. 그러니까 진한 부분과 연한 부분이 선명하게 보이게 해주는 거. 네. 뭐 그 정도가 아니겠나 싶어요. 뭐 최대한 얇게 칠하고 깔끔하게 만드는다는 거는 뭐 그냥 모든 그 오토 모형의 그냥 그 이치 같은 거죠. 뭐 다 그렇게 만들어야죠. 뭐 어떤 거는 그렇게 안 할 이유가 없죠. 네. 당연히 그 뭐 도색 표면이 얇아야 된다는 거는 무슨 뭐는 그래야 되고 뭐는 안 그래야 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오토 모형은 뭐 다 그래야 되죠. 다 얇아야죠. 그냥 최대한 얇게 해주는 거.
네, 클리어 말랐고요. 6000, 8000 사포질 해줄 겁니다. 색깔이 생각한 것보다 뭐 조금 좀 오묘하더라고요. 실제 색깔도 보면 훨씬 더 이거보다 녹색기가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, 그래도 제가 좀 그렇게 해볼까 하다가 채도를 좀 높여볼까 하다가 그냥 했는데, 일단은 뭐, 네, 광택 내보면 또 느낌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. 네. 자, 6000번으로 뭐 그런 면을 좀 잡아주고요. 이런 지금 이런 데 보시면 굴곡이 좀 있거든요. 항상 있습니다. 이 굴곡은. 네, 여기, 네. 보이시죠? 네. 이 굴곡 좀 잡아주고요. 8000으로 마무리하고, 네. 방식으로 할게요. 뭐 항상 뭐, 네. 이 굴곡 잡아주는 거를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이 옆 라인이, 예, 이 패널 라인, 문짝 패널 라인 때문에 이렇게, 네, 여기에 이제 도료가 모이면서, 네, 좀 우글거리게 됩니다. 어쩔 수 없이 아무리 잘 뿌려도 얇게 여러 번, 얇게 여러 번, 네. 참 재밌는 말이죠. 얇게 여러 번. 네. 여기는 항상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. 하여튼 이 부분은. 자, 사포 작업은 네, 마무리했습니다. 네. 특이하게 뭐 그런 건 없어요. 네. 컴파운드 해야죠. 네, 세라믹 컴파운드고요. 제가 조금 뭐 다른 조합으로 뭐 소개를 해드려야 되나 싶기도 한데, 사실 뭐, 네, 굳이, 네, 뭐가 아직까지 뭐 이런 쪽으로 제품이 뭐가 나온 게 없어서, 제가 이 조합을 하는 이유도 그 페이스트 타입, 그러니까 타미야 것처럼 치약 같은 거 있죠. 아니면 이렇게 피니셔즈 같은 경우도 페이스트 타입이죠. 네. 그런 애들은 작업을 하고 나면 그 패널 라인 곳곳에 막 이렇게 네, 끼어요. 네. <laughs> 그거 닦아내는 거 너무 귀찮거든요, 사실. 또 괜히 또 그거 뭐 닦아내겠다고 칫솔이나 이런 거 사용했다가 또 그게 또 되려 또 이 면을, 네, 스크래치를 내기도 하고. 그래서 이 하세가와 이 액상이로 쓰고 나서부터는 사실 paste compound는, 네, 거의 손을 안 대고 있어요, 저는.